안녕하세요 친구. 좋은 하루 되세요. 채널을 시청하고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군이 사거리와 탄두 중량을 대폭 늘린 탄도미사일 삼 종 세트 개발을 마무리한 것으로 알려졌다. 대기권 밖으로 나갔다가 아래로 떨어지는 방식의 탄도미사일은 낮게 날아가는 순항미사일에 비해 파괴력이 크고 속도도 빠른 특징이 있다. 사드, 티에이치에이에이디 고고도미사일 방어체계 같은 요격미사일이 있어야 방어가 가능한데 북한엔 이 같은 요격수단이 없다. 이십 일 복수의 정부 관계자들에 따르면 오는 이십삼 일 서욱 국방부 장관이 국방과학연구소, 에드, 대전본사를 방문해 탄도미사일 삼 종 개발 경과를 보고받는다. 군은 문재인 정부 출범 후인 이천십칠 년 한미 미사일 지침 개정으로 사거리와 탄두 중량 제한이 없어지면서 더 강력한 탄도미사일 개발에 나선 바 있다. 에드는 발사 지점에 따라 지상에서 발사하는 지대지 탄도미사일을 현무 사에서 일, 함정에서 발사하는 함대지 탄도미사일은 현무 사에서 이, 잠수함에서 발사하는 잠대지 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 은 현무 사에서 사로 명명한 것으로 알려졌다. 현무 사에서 일는 탄두 중량이 이 톤, T, 으로 현존 최강인 지비유 오십칠 대비 최소 세 배 이상의 관통력을 갖는다. 강화 콘크리트는 이십사 미터 이상, 일반 지면은 백팔십 미터 뚫을 있어 사실상 전술핵급 위력에 달한다. 현무 사에서 이 미사일은 삼만 티급 경항공모함에, 현무 사에서 사 미사일은 삼천 톤급 잠수함인 도산안창호함에 장착한다는 계획이다. 그동안 해군은 한국형 구축함, 디디에이치 사사공공 티급 등 함정의 순항미사일인 해성 이나 천룡을, 이백십사 급 잠수함에는 순항미사일 해성 삼를 장착해왔다. 현무 사에서 이와 사에서 사 개발이 마무리 단계에 이름에 따라 해군은 에스엘비엠 장착을 위해 도산안창호함 발사대를 수평 발사대에서 수직 발사대로 변경했다. 한미 미사일 지침 폐지로 우린 어떤 기회를 얻었나? 지난 오월 이십이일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문재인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을 통해 천구백칠십구 년에 처음 만들어진 한미 미사일 지침의 폐지가 확정되었다. 그런데 조약도 아니고 협정도 아닌 간단한 지침의 폐기가 이렇게 주목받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이 간단한 지침이 미국과 한국의 관계를 상징하면서 한국의 국방주권에 큰 족쇄를 채운 짐이었기 때문이다. 실제로 미사일 지침이 존속하던 사십일 년의 세월은 한국이 동맹국 미국의 국가의 생존을 위해 국방력을 갖추어야 한다고 설득한 역사이자 미국이 한국에 가진 의구심을 해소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다. 한미 미사일 지침은 그 탄생부터 한국의 국방력을 통제해야 한다는 미국 정부의 위기감과 그 위기감을 해소하기 위한 한국의 해명으로부터 시작되었다. 유신헌법 체제에서 박정희 정부의 미사일 개발에 우려를 표시한 미국 정부에 대해서 전두환 정부가 국제기준보다 엄격한 미사일과 무인항공기 제한을 받아들인 것이 이번에 폐지된 미사일 지침의 바탕을 이루는 개념이었고, 이제 그 의심이 완전히 철회되었다고 할 수 있다. 즉, 한미 미사일 지침 폐지는 한국이 이제는 지역 안보를 해칠 우려가 없다는 것을 미국이 받아들이는 하나의 상징과 같은 사건이다. 정치와 외교의 측면에서 벗어나서 보더라도 미사일 지침 폐지가 미치는 군사적 영향과 방위산업에 미치는 파급 효과도 만만치 않다. 미사일 전문가인 장영근 한국항공대 항공우주 기계공학부 교수는 언론 인터뷰에서 미사일 지침 폐지로 일본이나 중국의 베이징 대도시를 위협하는 중장거리 미사일을 개발할 수 있다 라고 미사일 지침 폐지를 환영했고, 많은 언론에서 미사일 사거리가 완전히 폐지되었기 때문에 사거리가 수천 킬로미터 이상인 아이씨비엠, 대륙간 탄도탄을 만들 수도 있게 되었다고 보도했다. 하지만 핵무기를 갖추고 있지 않고 먼 대륙에 떨어진 국가와 적대 관계가 아닌 대한민국이 미사일 지침을 폐지한다고 해서 대륙간 탄도탄을 만들 가능성은 전혀 없다. 아이씨비엠은 인류가 만든 가장 강력한 전략무기지만 핵탄두를 가지고 있지 않은 이상 사실상 전략적 의미가 전혀 없기 때문이다. 다만 현재의 미사일 사거리 제한인 팔백 킬로미터를 넘어선 엠알비엠, 중거리 탄도미사일과 현재 약 천오백 킬로미터로 알려진 현무 삼 순항미사일의 개량형 개발에 나설 가능성은 충분하다. 군과에드, 국방과학연구소는 미 육군이 미래 핵심 무기체계로 점찍은 엘알에이치더블유 미사일과 유사한 사거리를 가진 새로운 탄도미사일을 만들 것으로 보인다. 엘알에이치더블유 미사일은 일종의 엠알비엠이지만 과거의 엠알비엠과 달리 탄두 부분이 초고속 비행이 가능한 극초음속 글라이더 씨에이치지비 무기이다. 처음에는 탄도탄처럼 비행하다가 마지막에 자유롭게 비행하면서 적 요격 미사일을 회피할 수 있는 특징을 가졌는데 사거리가 이천칠백칠십오 킬로미터 이상으로 길고 요격이 어려워 미국의 대중국 대응 전략의 핵심 전력으로 사용될 것으로 예측된다. 이 때문에 중국 외교부는 엘알에이치더블유 미사일에 대해서 극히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어 공개적으로 한국과 일본에 배치하는 것을 공개적으로 반대하는 성명을 가졌다. 그런데 이번 미사일 지침 폐지로 국산 엠알비엠을 배치하여 운용할 수 있으니 정부와 군은 국산 엘알에이치더블유급 미사일의 개발을 즉시 추진할 것으로 판단된다. 하지만 미사일을 개발하고 배치하는 것과 별개로 미사일의 사용 목적과 방향성에 대해서 지금부터 깊은 고민과 연구가 필요하다. 엠알비엠은 우리 현무 이 미사일보다 생산 단가가 훨씬 비싸서 많은 수를 갖추기 어렵고, 현재 한국의 국방과학 기술로는 한반도에서 수천 킬로미터 떨어진 적 진영 깊숙한 곳에 어떤 중요 목표물이 있는지, 어떤 적 장비가 이동 중인지 파악하는 능력이 부족하다. 그래서 핵무기도 없는 한국이 엠알비엠 몇 발을 가진다고 해도 우리 군의 안전과 안보 위협에 대응하고 주변국을 압박할 능력을 갖출 수는 없다. 그렇다면 이번 한미 미사일 지침 폐지 후 우리가 만들어야 할 미사일은 어떤 것이고 어떤 목적과 방법으로 미사일을 운용해야 할까? 필자의 개인적 의견으로는 한반도 근해 밖에서 작전할 수 있는 미래의 해군 경항모 전단을 지원하는 용도로 엠알비엠과 항공모함 전단의 합동작전 능력을 만들어보는 것을 제안해보고자 한다. 경항모 전단은 한반도 주변 수역에서는 육군의 현무 이 탄도미사일, 현무 삼 순항미사일로 경항모를 위협하는 지상표적을 공격할 수 있고, 공군의 공중급유기와 전투기로 항공모함의 함재기와 합세해서 공중작전을 벌일 수 있어 적위협에 충분히 대처할 수 있다. 하지만 한반도 수역 바깥, 특히 남중국해에서는 경항모의 생존성이 크게 취약해질 수 있다. 한반도 본토에서 지원해줄 수 있는 수단이 거의 없고, 경항모의 함재기 수량이 많지 않아 항공모함을 위협하는 지상표적이나 함선의 위치를 알아도 미사일과 함재기가 부족해서 공격 능력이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우리 군이 미사일 지침 폐지 이후 개발할 신형 엠알비엠 미사일의 지상 공격 능력뿐만 아니라 적 함선 공격이 가능한 대함 탄도탄 에이에스비엠 기능을 추가하고 항공모함 전단이 발견한 적 정보를 한반도에 있는 엠알비엠 미사일 부대에 공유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한다면 전시 항모전단의 주된 작전구역이 될 남중국해와 서태평양에서 우리 항모전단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한편 이번 미사일 지침 폐지로 무인항공기 개발에도 큰 의미가 생겼다는 점도 꼭 살펴보아야 할 부분이다. 원래 미사일 지침에는 무인항공기, 유에이브이, 도 규제의 대상에 있었기 때문에 한국은 무인항공기 개발에 큰 어려움을 겪었는데 이천십이 년 개정을 통해서 무인항공기의 탑재 중량을 오백 킬로그램에서 이 점 오 톤으로 늘린 중형 무인항공기 개발이 가능해졌다. 그런데 이번에 미사일 지침이 완전히 폐기되었으니 탑재 중량이 이 점 오 톤 이상인 대형 무인항공기도 개발을 할 길이 열리게 되었다. 현재 개발 및 생산 중인 중고도 무인기, 엠유에이브이와 스텔스 정찰 무인기, 쿠스엑스에 더 많은 무기와 장비를 탑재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장래에는 러시아의 차세대 무인전투 드론인 에스 칠십 아호트니크 비와 같이 삼 톤 이상의 임무 장비와 무장을 장착하는 무장형 드론을 제작하여 원거리 함대 엄호 임무, 탄도탄 요격 공중 초계, 초장거리 침투 임무를 수행할 수 있을 것이다. 한미 미사일 지침은 처음에는 동맹국 한국에 대한 미국의 의심 때문에 제정되었지만, 한국의 국력과 역량이 발전되고 한미동맹의 중요성이 커지면서 미국의 신뢰를 얻었기 때문에 달성한 소중한 외교적 성과다. 부디 군과 방위산업체들이 미사일 지침 폐지를 기회로 국산 미사일과 무인정찰기의 신기원을 여는 새로운 도전에 성공하길 바래본다. 좋은 하루 되세요. 채널을 시청하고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